구 편 백육십이 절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. 탈취물이라는 것은 승리를 한 군사 백성들이 가질 수 있는, 얻을 수 있는, 소유할 수 있는 것이고, 주의 말씀이라는 것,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, 거룩한 것, 세상에 없는 것, 사람이 만들 수 없었던 것, 그 즐거움이 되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. 사람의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내가 기쁨을 가지고 그 탈취물, 승리, 정말 많은 군인들이 피를 흘리며 자기 생명까지 죽음으로써 두려워하지 않고 상대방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감으로 용맹스러운 그 군사들 때문에 승리를 가져오게 되어지고, 승리함으로 적군이 가졌던, 적국이 가졌던 여러 가지 좋은 보물들을 탈취물로 얻어 기뻐한다라는 것. 누군가의 희생이 있기 때문에 그 탈취물은 더 큰 기쁨이 있다. 이처럼 그 기쁨이 무엇으로? 주님의 말씀, 주님의 말씀은 내 지혜로, 내 노력으로 만들어지는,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, 쓰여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, 하나님의 공의로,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말씀이 쓰여졌고, 하나님의 작품이기에 정말 나에게 놀라운 큰 은혜와 즐거움을 갖게 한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거야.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.
하나님의 약속의 증거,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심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게 되어졌다. 그 믿음 때문에. 왜? 세상 것에서는 승리와 만족이 없지만 하나님의 것에는 진정 승리, 또 생명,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다. 어려워도 힘들어도, 아니 더 어려울수록, 더 고난이 있을수록, 더 문제가 있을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그 신비로운, 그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, 내 귀에 들리게 할 때 그 말씀으로 나는 기쁨을, 즐거움을, 만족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다. 주님, 정말 탈취물을 얻은 그 기쁨, 내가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누군가의 희생으로, 누군가의 용맹함으로 승리하게 되어지고 그 탈취물을 얻은 그 기쁨처럼 나의 삶에서도 이제 오늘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얻어진 결과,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마음, 하나님의 사랑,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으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뻐하며, 내가 내 마음에 채우며 만족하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. 정말 소중한 말씀, 그냥 우연히 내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노력과 하나님의 정성과 하나님의 사랑으로, 하나님의 약속으로, 하나님의 기대하심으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조금이라도 내가 이해할 수 있기에 오늘 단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내가 만족하며 즐거워하게 되어집니다. 이 축복 주시는 거 감사드리고 더더욱 더 주의 거룩한 말씀으로 깨달아지고 변화되어지는, 성장하는 축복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